매주 새로운 농업정보를 전달하는 핫클립입니다. 경북에서 첫 재배가 시작돼 이제 국민 포도가 된 샤인머스켓. 하지만 최근 재배 면적이 급속히 늘어나면서 예전의 명성과 가격을 회복하기가 쉽지 않게 됐습니다. 이에 기술원은 샤인머스켓과 수확기가 겹치지 않으면서 맛과 향이 뛰어난 포도 신품종을 개발해 농가 보급에 나서고 있습니다. 샤인머스켓을 대체할 신품종 포도 만나보시죠. 골드스위트는 이천이십 년에 육성된 녹황색 품종으로 노지 재배 시 구월 상순에서 중순에 수확해 샤인머스켓 품종보다 이 주 정도 수확기가 빠릅니다. 당도 이십사 브릭스의 사과처럼 청량한 식감과 아카시아와 비슷한 꿀향이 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씨 없이 쉽게 먹을 수 있어 젊은 층의 인기가 높을 것으로 보고 수입 포도를 대체할 품종으로 기대됩니다. 루비스위트 품종은 팔월 하순에 수확하는 조생종 적색 포도로 노지 포도가 나오지 않는 시기에 출하돼 품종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또 착색이 잘 되는 편이고 당도가 높으며 수확량이 많고 재배가 편합니다. 과피색과 수확 시기가 샤인머스켓 품종과 차별화되는 특징을 갖고 있어 농가의 관심이 높습니다. 적색인 레드클라렛은 구월 중순이 수확기로 포도알이 크고 당도가 이십일 브릭스 이상으로 시원하면서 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송이 전체가 붉은색으로 착색이 잘 돼 수출 유망 품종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기술원은 중국이나 베트남 등 동남아에서 적색 포도를 선호할 것으로 보고 수출 전략 작목으로 육성하기 위한 고품질 생산 기술을 보급하고 있습니다.